안녕하세요. 부양꽃미남입니다. 12월 31일 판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다사다난했던 2024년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 마지막 날인데요. 오늘 방송은 조금 무겁게 그렇게 해서 방송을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월 부산 전시 판매 일정입니다. 이 부산 전시 판매 일정이 1월 초라 가지고 저희가 이제 조금 여기 이제 주최자 분과 이제 일정을 조율을 할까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런데 일정 조율 없이 그대로 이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1월 10일부터 11일 금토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입니다. 해운대 신일교회 로비 3층에서 전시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상품권 안내입니다. 상품권은 저희 구매를 하시면은 사전에 저희가 10% 할인을 한 금액으로 상품권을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 상품권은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에 등록하는 방법과 그리고 현장에서 사용하는 금액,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사용하는 방법은 상품권 뒷면에 바코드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시리얼 넘버가 적혀져 있는데 부양란 홈페이지에서 등록한 뒤 적립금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이제 구입을 할 시에, 현장에서 사용을 할 시에 뒤에 이제 그 은박지로 되어 있는 시리얼 넘버가 이제 스크래치가 벗겨져 있으면은 사용은 불가합니다. 그리고 저희 화분입니다. 크기와 높이, 사이즈를 보시고서 미리 주문해 주시면은 저희가 부산에 들고 갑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모네 식재료입니다. 요즘에는 빈 분망을 사용하시는 분이 한두 분씩 계신데, 빈 분망에서 아주 잘 자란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빈 분망도 사용해 보시면은 어떨까 생각을 듭니다. 그리고 관리제입니다. 관리제는 보통 올인원 상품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나중에 올인원 상품을 사용이 끝난 후에 이렇게 작은 이제 키트를 사서 희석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부터는 판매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애도 기간에 이렇게 판매 방송을 한다고서 조금 영상을 보시기 불편해 하시는 분들은 양해를 조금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매주 이렇게 판매 방송을 하기 때문에 또 고객과의 또 약속이 있어서 저희가 애도 기간임에도 방송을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1번, 2번은 노빌리오 엘레강스 개체입니다. 금액은 5만원씩입니다. 크기는 둘 다 비슷합니다. 이렇게 신화가 하나 잘 자란 형태입니다. 꽃은 지금 이렇게 피어 있거든요. 모주가 지금 새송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모주 크기는 이 정도 크기가 될 것 같습니다.
1번, 2번 노빌리오 엘레강스 금액은 5만원씩입니다. 그리고 3번, 4번입니다. 3번, 4번은 BY02입니다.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지금 BY02가 이 사이즈에서 꽃이 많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일부 소비자분들 그리고 그 회원분들도 구매를 하셔가지고 BY02를 개화해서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보통 BY02 같은 경우에서는 이 로사다 색상을 반듯한 크기와 화형이 큰 개체를 유도하기 위해서 만든 개체입니다. 그래서 제일 이상적인 모습 같은 경우에서는 로사다 개체가 아주 화형이 크고 둥근 형태가 나오면은 그게 이상적인 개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3번 BY02입니다. 4번 BY02입니다. 5번은 BY02 목부작입니다. 가끔 이렇게 목부되어 있는 것을 찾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목부작도 하나씩 만들어 놓곤 합니다. 목부작은 10만원입니다. 그리고 6번, 7번, 8번 기우입니다. 금액은 7만원씩입니다. 기우가 잘 자랐습니다. 기우는 모주가 여기 있습니다. 일반적인 우리 그 기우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꽃잎이 어둡고 그리고 아키니가 더 발현이 잘 되는 기우를 모주를 사용을 해서 만든 겁니다. 9번, 10번입니다. 9번, 10번은 루데마니아나 티포 에콰도르에서 수집한 개체 가지고 자가실생한 겁니다. 금액은 5만원씩입니다. 신화가 아주 튼튼하게 잘 자랐습니다. 지금 이 개체들은 한 벌브 정도가 더 형성이 되면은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옮겨 주시는 게 좋습니다.
9번, 10번 루데마니아나 T4 5만원입니다. 그리고 11번입니다. 11번은 ST 269번 분주한 겁니다. 금액은 10만원입니다. 12번입니다. 12번은 도나빌마 개체입니다. 셀룰레아 개체 분주한 겁니다. 금액은 8만원입니다. 지금 여기는 아마 꽃이 형성되다가 멈춘 것 같습니다. 리더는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3번입니다. 13번은 ST160번, 금액은 10만원입니다. 분주한 겁니다. 그리고 14번입니다. 14번은 세미알바 산차라고 해서 일본에서 수집한 건데 자연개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브라질 자연에서 오래전에 일본에서 수집한 것 같습니다. 금액은 12만원입니다. 15번입니다. 15번도 세미알바 산차입니다. 16번입니다. 16번은 ST85번 플라메아 개체입니다. 금액은 18만원입니다. 17번입니다. 17번은 세미알바 개체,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얘는 분갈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오래전에 이제 분주를 해서 분갈이를 더 큰 화분으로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미알바 브라질 개체입니다. 아주 반듯한 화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액은 40만원인데 이렇게 벌브가 아주 많습니다.
얘는 이제 세미알바 이렇게 퍼져나가는 대품으로 기를 수가 있습니다. 금액은 40만원입니다. 19번입니다. 19번은 소형 카틀레아 알바렌구엔시스입니다. 금액은 18만원입니다. 얘는 이제 브라질 개체입니다. 20번입니다. 20번은 엔드스펠드지라고 브라질에서 오래전에 수집된 개체입니다. 금액은 18만원입니다. 노란색 꽃입니다. 벌브수가 꽤 많습니다. 21번입니다. 21번 알바렌구엔시스 금액은 18만원입니다. 이렇게 세팔에 보시면은 이렇게 줄무늬가 있습니다. 꽃에. 금액은 18만원입니다. 22번입니다. 22번 링코스틸리스 기간테아 오렌지 색상입니다. 큰 화분에 심겨져 있고 금액은 20만원입니다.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세 대가 있고 이렇게 크게 자라고 있습니다. 23번입니다. 23번은 트리안의 G013 개체입니다. 금액은 20만원입니다. 꽃이 이렇게 펴있고 이렇게 벌브수가 꽤 됩니다. 24번입니다. 24번은 트리안의 셀룰레아 핀셀라다 개체입니다. 금액은 35만원이고 꽃이 이렇게 크게 피고 있습니다. 핀셀라다가 이렇게 조금 연하게 묻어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리더가 두 개로 나눠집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아마 세 리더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5번입니다. 25번은 퍼시발리아나 루브라 개체입니다.
최근에 이제 저한테서 이제 구입하신 분들이 이렇게 퍼시발리아나 꽃을 피우시는 분들이 계신데, 베논사 스타일도 나오고, 그리고 아주 진한 색감의 퍼시발리아나 크기도 색상도 나옵니다. 루브라 이렇게 진한 색상. 금액은 25만원입니다. 아주 가지런하게 벌브가 잘 자랐습니다. 퍼시발리아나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부터 2월까지 핍니다. 지금 여기 화포에서 꽃이 형성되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얘가 꽃이 제대로 형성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지금 여기 밑에 신화가 형성되는 걸로 봐서 화포 안에 꽃은 지금 멈춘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리더는 지금 두 개입니다. 그리고 26번입니다. 26번은 맥시마 콘컬러 개체입니다. 금액은 15만원입니다. 브라질 원종 개체입니다. 지금 이렇게 신화가 자라고 있습니다. 아마 맥시마가 대부분 키 큰 종들이 많은데 제가 이렇게 수집하는 애들은 키가 작은 애들입니다. 그리고 27번입니다. 27번은 위티기아나 자연 개체입니다. 금액은 25만원입니다. 그리고 28번입니다. 28번은 푸밀라 아모에나 제가 선별을 한 거 판매합니다. 금액은 25만원입니다. 꽃 크기가 이때까지 아모에나 꽃을 피운 것 중에서 제일 큽니다. 그리고 29번입니다. 29번은 루카시아나 교배종, 금액은 10만원입니다. 꽃은 이렇게 피는 개체입니다. 루카시아나 교배종 10만원입니다. 그리고 30번은 블루문이라는 개체입니다. 금액은 5만원입니다. 이렇게 망분에 블루문은 그 향기도 좋고 꽃 색상도 이렇게 조금 어두운 보랏빛이 있어 가지고 꽃이 예쁩니다. 오래전에 이제 많이 유통을 했는데 지금은 유통하는 곳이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31번입니다. 31번은 유통명 에메랄드입니다. 금액은 3만원입니다. 정확한 name은 카틀레치아 CM제이드라는 개체입니다. 향기가 좋습니다. 얘는 엔시클레아와 카틀레아의 교배종입니다. 그리고 브라소 카틀레아 마이카이 마유미라는 개체입니다. 금액은 5만원입니다. 이렇게 대품입니다. 꽃이 이렇게 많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꽃대가 있고 여기도 꽃대가 있고 여기 뒤에도 꽃대가 있습니다. 금액은 5만원입니다. 그리고 33번입니다. 33번은 카틀레아 카리아즈 미니키니 엔젤키스라는 개체입니다. 지금 이렇게 큰 화분에 이렇게 잘 자란 개체입니다. 금액은 5만원입니다. 꽃이 이렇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금액은 5만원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메이올 야마사키입니다. 금액은 3만원입니다. 망분에 이렇게 붙어서 잘 자랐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 다음 주 방송은 아마 저희가 부산에 판매 일정이 있어서 저희가 할지 안 할지 모르는데, 만약에 하게 되면은 저희가 판매 방송을 할 거고, 못할 시에는 사전에 저희가 방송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뮤니티에 게시글을 이렇게 올려서 판매 방송이 없는 것을 한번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